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브란덴부르크 <laughs> 왕정이 됐어요. <laughs> 개꿀. 드디어 외교관 네 개 되겠네요. 개꿀. 개꿀, 개꿀. 코너 막도록 하겠습니다. 뤼벡을 먹어가지고 어우, 달달합니다 확실히. 뤼벡에다가 홀스타인까지 가져와가지고 뤼벡은 요새 박아놓을게요. 우리 뤼벡으로 또 바꿀까? 덴마크 다 라이벌? 그러던지요. 어. 마음대로 하세요 덴마크 씨. 어. 뤼벡에다 홀스타인까지 가져와가지고 일 점 구구? 갑자기 왜 이래 수입 개작살 났네? <laughs> 수입의 상태가 좀. 종교 종교 선교사 개신교 나왔니? 아직 안 나왔네? 적대적인 국가들 관계도 개선 좀 하고 조금 휴식 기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뤼벡이 좀 나 싫어할걸? <laughs> 적대적일 수밖에 없지. 왜냐? 욕망의 도시거든. 지 땅 가져왔거든. 훈련이나 시켜놓도록 하고 요새 비활성화 시켜놓고 그냥 다 관계도 개선이나 하자. 사십오. 조금 높아요. <laughs> 근데 우린 지금 뭐였더라? <laughs> 웃긴 게 우리가 먹어야 되는 영토가 저기가 아닌데. <laughs> 우리가 먹어야 되는 영토는 여기랑 여긴데 우리 클라임도 없는 영토나 가져왔네요. 성직자 퀘스트가 교황령 관계도를 왜 이렇게 추구하냐? 교황 one province minor 버러지 국가 됐네. 하... 어쩔 수 없지 교황님. 하휴, 내가 돈 좀 보내고 해야겠다. 관계도 개선하기 귀찮으니까. 부자 됐어. 갤리존 나중에 좀 갤리존 뽑아가지고 하는 것도 괜찮을 듯. 덴마크 좀 패가지고 뤼벡 무역로들 확실히 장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루핀 가문의 영지 몰수. 린디오 루핀 가계의 마지막 후손인 비아만 백작의 죽음은 루핀 형제가 브란덴부르크 본 호헨조렌의 지배 아래 되돌아가게 됐습니다. 이 지역은 넓은 브란덴부르크의 일부로, 일부로 간주되지만 백작의, 백작은 제국 직속 신하였습니다. 루핀 형제의 많은 부분의, 부분은 수, 수년간 걸쳐 전당되어졌지만 마지막 영주의 죽음은 이제 우리가 노이루핀 시와 그 주변의 많은 땅들을 직접 몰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개꿀. 달달하네요. 개발도 십짜리 province 됐어요.
군대도 이제 조금 늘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군대 삼십 년대까지, 삼십일 년대까지 늘려, 늘려줘가지고 군대 뽑고 덴마크. 진짜 얘 키우고 싶었는데 클라인 코어 다 잃어가지고 너무 버러지 국가가 됐어. 어. 참 안타깝습니다. 아, 수도 그냥 류벡으로 바꿀까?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베를린 투자보다 류벡이 나을 것 같아요. 어. 류벡으로 바꾸자. 농지에다가 뭐 해군 보급품이 조금 단점이긴 하지만 어, 해군 보급품 빠지고 문화권만 좀 바꾸면 로열 작센 문화만 바꾸면 괜찮을 듯? 문화를 프러시아 문화권으로 바꾸면 괜찮을 듯. 육백이십이? 에이, 투자해줍시다. 아니면 로열 작센 문화권을 수용하자. 어. 프러시아 문화권은 어차피 뭐더라? 독일 문화권 받아들이면 되기 때문에 프러시아는 어차피 프러시아 내가 만들면 제 문화권이 베를린의 주문의 문화가 프로, 프러시아로 바뀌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일단 저건 됐고요. 여기 천도 계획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군 교리 갤리선? 여기가 발트해다 보니까 여기서 갤리 굴리기 나쁘지 않거든요. 요, 여기는. 근데 우리가 나중에 이제 뭐 확장해서 여기까지 확장한다 치면 여기도 갤리, 아, 저긴 갤리 안 될 텐데? 도버. 아이씨. 아이 버러지 같은 놈, 씨. 아, 테크 올렸는데, 씨. 저게 뜨냐? <laughs> 타이밍 거지 같다. 포병 늘리도록 하죠. 오이사. 영육영? 절대 안 되지, 영육영은. 소피아. 선제후는 좋은데. 오, 쉣. 에반데? 모스크바라도 잡을까? 오스트리아 동, 합병했네? 부르군디? 잉글랜드. 프랑스는 뭐 마탱이 나갔고. 모스크바 괜찮을 듯?
동맹 확실하게 잡읍시다. 강국들이랑 동맹해가지고. 후계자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씨. <laughs> 설마 얘가 프로이센의 왕이 되면서 마지막, 첫 번째 왕이자 마지막 왕이 되는 건 아니겠지? <laughs> 에반데? 프로이센의 왕이, 첫 번째 왕이자 마지막 왕 에반데요? 아, 진짜 큰일 났다. 코어 받고 여기 지역은 우리가 코어를 클라이머 안 박아가지고 상당히 저항이 심하네요. 첩보 외교는 계속 테크 올려주도록 하죠. 테크가 좀 밀리기 때문에. 아, 그리고 프러시아 만들어야 돼가지고 행정력도 아껴야 되는데. 아, 여기로 바꾸도록 하죠. 리벡으로. 와, 달달하다. 여기다가 칙령 개발 장려 찍어주고 군사력 갖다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식민주의 단순간에 삼십칠 퍼센트나 개꿀. 연간 인플레이션 조세 인플이 얼마냐? 육 점 이? 인플을 줄여야 될까? 조세 받아. 돈으로, 돈이 최고야. 십일, 십일, 구. 하나 뽑을까? 아니야. 나 우리 왕 진아 믿습니다. 전 우리 진아 믿어요. 보병 늘려주도록 하죠. 신앙의 통합, 안정도. 개신교가 안 나오네? 개신교가 좀 늦게 나온다. 지금 유럽 민심 광양극장 삼십칠, 오십이. 뭐야? 작센 왜 이렇게 높아? 내가 작센 땅을 먹은 것도 아닌데? 코어 하나밖에 없네? 작신이 원래 저렇게 작았었던가? <laughs> 하, 살았다. 삼사이 강력함. 삼사이 후계자 스텝도 마음에 드는데 우리 선제후가 소피아 그리프 육오오기 때문에 이 우리 전하께서 빨리 돌아가셔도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선제후가 빨리 죽지만 않으면 말이죠. 어. 어씨, 동맹들이 많네. 잠깐만요. 바크 좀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바크나 뽑읍시다. 바크 한 다섯 척? 일곱 척 뽑자. 강도 귀족에서, 아씨 뭐야, 아씨 뭐 이벤트가 왜 이렇게 많이 터져. 돈, 돈 감사, 그리고 강도 귀족. 천오백삼십육 년까지 개발도 비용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전통성 플러스 오십 퍼센트, 그 대신 반군이 터지네요. 브란덴부르크의 영토는 독일에서 가장 부유하진 않지만 오랜 기간 동안 법과 질서를 찾아오기 어려웠습니다. 아, 부유하지 않았으며 오랫동안 법과 질서를 찾아오기 어렵습니다. 결과적으로 많은 가문이 돈이 필요할 때 폭력적이거나 강압적인 방법으로 지갑을 채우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씨발. 무슨 뭐 유목민이야? <laughs> 영진에 부유하지 않은 가문 출신의 강도귀족들에 의해 우리 시골 지역은 괴롭힘 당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권위뿐만이 아니라 산업 도시에서 이미 고군분투하고 있는 시민들에게 위험이 됩니다. 우리 국가가 독일 모래상자에서 번창하려면 우리의 질서를 복구하고 지방 귀족들의 파괴적인 전통을 고정해야 합니다. 쿨룸이랑 오이스터로이드? 오케이. 알았습니다. 쿨룸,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그거 전에 씨. 배 뽑고 쿨룸이랑 어디라고? 여기 어디냐? 여기가, 아, 여기네요. 이렇게 두 개. 폴란드 영토에서, 어, 과거 투툰 기사단 영토에서 이렇게 혼란이. 잠깐만, 하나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laughs> 군대가 안 보여. 나는 절대 귀족의 피를 흘리게 하지 않았다. 나는 도직, 도적, 강도, 그리고 살인자들만 처형했다. 숙청, 온. 새끼들. 어? 이건 아닌데?
어우씨, 큰일 날 뻔했네. 씨, 저거 질 뻔했네. <laughs> 큰일 날 뻔했어요. 음. 어디 감히. 행정력 감사합니다. 인플레이션은 우리 금광도 안 나오는데 육 점 칠이에요. 육 점 칠. <laughs> 너무 인플레이션이 높아. 누가 보면 우리 뭐 씨, 우리가 뭐 보헤미아처럼 여기 무슨 뭐 체부 지역 금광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티로 지역 금광 나오는 것도 아닌데 씨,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아요. 단치그. 단치그가 발트이기 때문에 올려주도록 하죠. 잠시만요. 라인랜드로 빠지는데? 류벡이 아니라 여기 작센에서 우리 의외로 수입 많이 벌리는데 이걸 포기하고 류벡으로 땡겼는데 류벡 어차피 뭐 수도니까 봐보자 한번. 어떻게 해야지 돈을 더 많이 땡길 수 있을까? 어, 류벡은 어차피 자동으로 수집되니까 그렇다 치고 그냥 여기서 수집하도록 하죠. 어. 수집해가지고 돈이나 더 벌도록 하겠습니다. 제국의 야망? 누구야? <laughs> 누가 나 지지해주냐? 어떤 친구야? 어? 작센? 하... 저 브란덴부르크는 황제가 되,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저를 황제로 지지하지 말아주세요. 작센님 고맙습니다. 그렇지만 저 황제가 될 자질이 없습니다. 저 개신교 가야 되거든요. <laughs> 개신교 왜 이렇게 안 나와? 아이씨. 어쨌든 외교가 하나랑 관계도 개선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지금 과잉 확장이 높으니까 나쁘지 않겠다. 야. 함부르크씨. 아, 황제오네 씨. 디트마르센 씨 리베고네. 아, 뭐 이렇게 막 <laughs> 저놈 때리면 이놈 오고 이놈 때리면 저놈 오고. 아, 진짜. 베덴? 잠깐만, 너 너 자유도시니? 대주교령. 하, 뭐가 많다. 황제입니다. 입국화 당했네. 다른 전쟁에서 싸움? 어디 누 트리어랑 싸우네? <laughs> 트리어한테 지는 건 아니겠지 설마. 아, 진짜 후계자 같이 엮이긴 했는데 이게 좀 그렇네. 어, 애매모호하다. 어쨌든 이 배를 발트로 보낼까 아니면 류벡으로 보낼까? 류벡으로 보내자. 큰 무대에서 놀아야지. 오호, 역시. 잠시만요. 혹시 모르니까 얘랑 같이 같이 움직여.
고난의 시작. <laughs> 불쌍한 헝가리. 리투아니아. 보헤미아 땅 주면 온대네. 이 새끼 비싼 척 오지네. 땅 주면 온다고? 씨. 네가 뭐 되는 줄 알아요. 씨. 그냥 내가 전쟁 나가겠다 하면 전쟁이야? 싸움이야? 나도 껴야지 이래야지. 씨. 그걸 또 땅 주면 온다고 하네. 나쁜 새끼. 브란덴부르크 씨. 내가 널 어떻게 얼마나 잘해줬는데 너한테 씨. 넌 그러면 안 되지 진짜. 그러면 서운해요. 개신교. 하, 개신교가 나왔습니다. 자, 기도합시다. 잠깐, 신앙의 수호자인데. 아, 잠깐만. 그러면 어, 골치 아픈데? 아, 신앙의 수호자 프랑스긴 한데 프랑스가 약하긴 하거든요. 프랑스가 좀 많이 쪼개졌어, 애가. 어. <laughs> 애가 많이 쪼개졌어. 지금 잉글랜드 영토도 저번에 그 부르군디 동군연합 전쟁 할 때 저희 신성로마 제국 측에서 이겨가지고 프랑스가 <laughs> 엄청나게 마탱이 나갔습니다. 부르군디의 땅한테 돌려주고 잉글랜드 영토 반환하고 프로방스 영토 주고 브루타뉴 영토 하나 주고 뭐 이래가지고 애가 지금 좀 상황이 안 좋은데 그래도 프랑스는 프랑스네요. 군대 삼만 팔천 나오는 거 보니까. 어. 일단 개신교 현재 지금 누구, 누구야? 누가 개신교 탔어? 골슬러? 쉐끼. 자유시네? 자유도시네요. 그렇다고 저도 개신교를 타할 수밖에 없네요. 이거는. 음. 베를린 류벡 개종. 선교사 두 개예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교환 지원 기국은? 굳이? <laughs> 조세. 어차피 우리 시, 우리 종교의 씨앗을 뿌립시다. 이 돈, 돈 생겼으니까 이거 가지고 배나 뽑자. <laughs> 배나 뽑자. 배 뽑아가지고 돈이나 벌자. 혹시 오스트리아가 뭐더라? 프랑스 따위가 어디 감히. 라이벌? 프로방스, 프랑스. 프랑스는 저랑 차이 안 나요, 별로. 보헤미아 황제인데도 불구하고 저랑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 제가 그랑, 그만큼 세다는 거죠. 음. 프로방스, 프랑스, 잉글랜드, 보헤미아. 누군가 하나 받긴 해야 되는데 누구를 박을까? 프로방스? 굳이 전쟁 안 할 것 같은 프로방스 박도록 하겠습니다.
공중의 주문. 베덴. 프랑스 안 오네. <laughs> 신앙의 수호자 때려쳐 그 새끼. 이러면 이 새끼야. 응. 근데 요새가 없어가지고 개 털릴 텐데 우리. 아, 제기라. 봐봐. 하나. 동맹국들이 초록색으로 돼 있는 게 하나, 둘, 하나, 둘. 어딨어? 보이지도 않아, 씨. <laughs> 아, 작아가지고 보이지도 않나. 하나, 둘, 두 개야? 아닌데? 올덴부르크. 둘. 브리멘도 동맹이니? 니렌베르크. 아, 여기 있구나. 어, 메클렌부르크. 또 어딨어? 니른베르크. 또 뭐, 아헨 어딨어? 아헨. <laughs> 진짜 조금해서 보이지도 않네 진짜. 아, 저 언제 다 때려. 저 province 하나 먹겠다고. 하구도 아니네 여기? 그 내, 내가 거기 왜 먹어야 되지? 브리멘 지역. 자유시 아니야 너? 공화국이네 그냥? Province 두 개니? 그것도 아니에요. 아니면 함부르크 때릴까? 보헤미아가 오네. 프랑스까지 오네. 좆대네. <laughs> 아니면 디트마르센 때릴까? 프랑스 안 오네. 베덴이 여기 처먹나? 여기 우리 클라임 박혀있니? 아, 안 박혀있네요. 운 좋은 놈. 내 군대 어딨냐? 군대가 보이질 않아. 행정 구택 찍어주고요. 십 테크를 언제 찍냐? 어, 누구 온대네? 누구야? 오스트리아니? 아이고, 같이 갑시다. 도와주세요. 개종해야 되는 province 많네요. 개종해야 되는 province가 졸라 많네. 일단 버러지 한 명 잡았고 리벡 명분이네? 강제 개종. 음, 내 다음은 개신교. 어쨌든 또 누구 있어? 리룸베르크, 아헨. 어, 땅 두 개? 스테트? 내 영국 클라임. 딱대. <laughs> 아싸. 개꿀.
죽으세요. 오스트리아씨 공성하세요. 너 다, 너 더 이상 황제 아니야. 너 다 황제 아니에요. 황제 아닌 오스트리아씨, 일반인 오스트리아씨 공성합시다. 당신 더 이상 황제 아니에요. 올덴부르크 종교만 개종합시다. 얘는. 얘도 먹어야 되거든요 어차피. 너 아헨. 개발도가 이십이나 돼? 씨, 졸라 잘 사네? 부국이네 부국? 돈 내놔. 돈이 많은 친구로구만. 또 누구 있지? 어, 공성 잘하고 있다. 어, 올덴부르크. 어, 네가 공성하겠다고? 알았어. 충신이구만. 리보아니아 기사, 리보아니아 분리주의자? 십이 연대? 에휴, 나 참 귀찮게 시리. 잡으러 갑시다. 리벡 식민주의 쓸데없는 군사력 박아가지고 식민주의 거의 수용돼가네요. 군사, <laughs> 군사력이 너무 남아돌아 진짜. 행정은 뭐 쓸데가 있다 쳐도 군사력은 딱히 쓸데 없거든요 지금 당장은. 리보아니아 분리주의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얘네 배 없냐? <laughs> 배 어디다 갖다 팔으셨어요? 베덴, 스테트. 아! 아! 버러지 같은 땅덩어리인데? 이십팔. 어그로 별로 끌리진 않네요. 퀘스트 있으니까 먹는 거지. 아니었어, 안 먹었어요. 리벡이 사 점 삼일 투캅? 왠지 기분 나쁜데 이 새끼? Province 두 개 가지고 사 점 삼일 투캅 먹고 있어. 씨. 상인공화중 새끼. 기분 나쁜데? <laughs> 리벡 좀 때려야 될 듯? 돈 좀 남아 도니까 이거 가지고 뭐 할 만한 거 없나? 홀란드 관계도 개신교 또는 조선소. 리벡에다 조선소? 오케이, 리벡 나쁘지 않다. 조선소 하나쯤 올려야 되긴 하는데 지금 올리지 뭐. 조선소 하나 올려주도록 하죠.
개신교가 현재 하나, 둘, 셋. 어, 나쁘지 않네. 아헨 개신교 중심지 됐어요. 어, 거기서 좀 많이 좀 퍼뜨려 주세요. 그쪽에 의외로 주교령 같은 나라들 많거든요. 어, 우리 주교령한테도 개신교 퍼뜨려주고 됐고, 올덴부르크 얘는 어차피 클라인 박힌 지역이기 때문에 강제개종에다가 이걸로 봐주도록 하죠. 빼. 개신교로 바꿔. 일단 개신교가 퍼지다. 제가 원인이긴 하지만 뤼른베르크도 개신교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뤼른베르크도 어차피 돈 좀 많이 나오는 국가겠는데 돈 좀 받고 개신교도 바꾸고, 어, 가-, 달달하네요. 됐고, 이, 이 새끼 전체 합병 꺽. 광역장 오십삼. 졸라 높네? <laughs> 이거 찍고 첩보까지 찍었는데도 높, 높네요, 광역장이. 헝가리 고난의 시간 끝. 넌 고난의 시간이 끝나지 않을 것 같, <laughs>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 오스만한테 개털릴 것 같아요. 어. 뭐야? 마그데부르크 종교? 네, 일단 육팔백사십오, 일단 브란덴부르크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고 나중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